안녕하십니까. 케이비 교차지점장입니다. 오늘은 내일부터 시작되는 오 일간의 긴 연휴 기간 동안 제안해 보실 두 가지 케이비 수술비와 보장분석 시스템 활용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사랑하는 내 가족, 지인들에게 펜트하우스급 케이비 수술비를 권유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최고의 보장을 자유롭게 추가 연계 없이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수술비 플랜이 추석 연휴 지나고 다음 주 목요일, 금요일 이틀 동안은 추가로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오직 케이비 교차에서만 가능한 연계 없는 이만 원대부터 시작할 수 있는 저렴한 수술비, 내 가족, 내 친한 지인들의 수술비는 챙겨보셨을까요? 마지막 연계 없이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기회, 연휴 기간 동안 제한해서 놓치지 말아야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생보필신님들이 엄청나게 만족하시는 케이비 보장분석 시스템. 이번 연휴는 케이비의 최고의 무기인 케이비 보장분석 시스템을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본인 계약의 보장분석 언제 마지막으로 하셨을까요? 보장분석을 통해 내 보험을 꼼꼼히 점검하면 많은 분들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보험료는 절약하면서 합리적이고 제대로 된 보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럼 그 좋다는 보장분석 시스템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케이비 스마트 비서 앱에서 보장분석을 클릭하시고, 그러려면 본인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미리 확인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보장분석을 통해서 담보별로 채워진 오렌지를 직접 보여드리고 운전자 비용 담보가 언제 가입되었는지, 수술비와 이 대 진단비, 이 대 진단 수술비가 준비가 되셨는지, 그래서 사고 나기 전 새 운전자로 가입할 수 있게, 그리고 연계 없는 수술비, 무해지 오십 퍼센트 없어지기 전에 이 대 진단 수술비 등을 부족한 보장을 지금 저렴한 보험료로 준비하실 수 있게 제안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내용은 케이비 교차 시월 시상도 구월과 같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케이비 교차는 천사 퍼센트의 업계 최고의 수수료가 지급되면서 거기다 케이비 교차에만 있는 또 다른 소득, 케이비 교차 시상. 지난달에 이어 시월에도 구월에 인보험 달성한 조건으로 한 달간 한도 없는 정률 시상이 곧 공지될 예정입니다.
구월 인보험 마감을 오십만 원 이상 하신 장인은 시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한 달 내내 체결하는 모든 계약에 대해 백 퍼센트 시상이 한도 없이 적용되고 삼십만 원 달성 시 한 달 내내 팔십 퍼센트, 이십만 원 달성 시 한 달 내내 육십 퍼센트 한도 없는 정률 시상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업일수가 짧은 구월이지만 내일부터 시작되는 오 일간의 추석 연휴 기간을 잘 활용하시면 구월 마무리도 잘 하시고 시월 시상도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가족들과 행복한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